한국에서 공부하는 외국인 학생 수가 늘고 있는데요. 국내 한 대학이 몽골에서 온 학생의 고향을 방문해서 따스한 정을 나누고 왔습니다. 정혜경 기자가 함께 다녀왔습니다.
몽골 수도 울란바토르 시내의 고아원에 모처럼 활력이 넘칩니다. 60여 명의 고아들과 장애인들이 함께 머물고 있는 자활 쉼터를 국내의 한 대학 봉사단이 찾은 겁니다.
Том болоод юу болохыг, ямар хүн болохыг хүсэж байна?
국내의 한 대학이 외국 출신 학생들의 고향을 방문하는 내 친구의 집은 어디인가 프로젝트. 주로 아시아 저개발 국가들을 방문해 저소득층을 돕습니다. 집이 없는 사람들을 돕는 봉사도 실천합니다. 바로 집 주변 울타리 치기입니다. 몽골인들이 사는 게르 주변은 이렇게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. 국가에서 땅을 받더라도 울타리를 쳐야 자기 땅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70평생 처음으로 자기 땅을 갖게 됐다는 몽골의 할머니는 멀리 한국에서 온 손자뻘 학생들의 도움에 눈물을 감추지 못합니다.
Баярлж байна. Одоо ямар сандаа хэлэх үг алдахгүй. Ойлгох гэж байна шүү дээ би.
이 가족들을, 이 집을 우리가 이렇게 되게 따뜻하게 만들어준 것처럼 다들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봉사단은 2,000km 떨어진 이역 땅에 한국인의 정을 전하고 꿈을 심고 돌아왔습니다. SBS 정혜경입니다.